욥기 삼십일 장 이십사 절에서 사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어, 일 절부터 이십삼 절 전반부의 다섯 가지 주제를 다루었고요. 이제 나머지 여섯 가지를 다루고 있습니다. 어, 이십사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는 재물에 대하여, 이십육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는 천체 숭배에 대하여, 이십구 절부터 삼십 절까지는 원수에 대하여, 삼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은 나그네와 난민에 대하여, 삼십삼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는 죄를 숨기는 것에 대하여, 사십, 삼십팔 절에서 사십 절까지는 땅에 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먼저 재물에 대하여 보시면 이십사 절에 만일 내가 내 소망을 금에다 두고 순금에게 너는 내 의뢰하는 바라 하였다면, 그렇게 시작하죠. 욥은 자신이 많, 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을 때에도 그 재물을 의지하는 삶을 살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어, 가난할 때나 부할 때나 여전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가 의뢰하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어, 이십오 절에도 만일 재물의 풍부함과 손으로 얻은 것, 것이 많음으로 기뻐하였다면 이렇게 말하면서 그가 그 기쁨을 재물, 소유에 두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부자라고 하는 것은 곧 복받았다, 지혜자다라고 하는 공식이 존재하고 있었던 시대에 그 공식을 따르지 않는 삶을 살았던 욥입니다. 오늘날도 사실 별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성공한 사람, 세상적으로 돈이 많거나 높은 지위에 올라간 사람을 보면서 우리는 그가 복을 받았다 그렇게 바라보지 않습니까? 그것은 이제 세속적인 어떤 번영 신학이 우리 안에도 여전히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공의 기준, 성공의 척도를 우리는 얼마나 많이 가지고 얼마나 높이 올라갔는가, 그것을 통해서 바라보는 그런 생각의 틀, 그것이 우리에게 여전히 존재합니다. 그래서 부자나 가난한 자를 바라보는 우리의 태도에 욥의 이런 삶의 자세는 경종을 울리는 것이죠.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오직 의뢰하는 분은 하나님 한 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한 분만 우리의 진정한 기쁨으로 삼고 우리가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소유에다가 기쁨을 두면 그 소유가 사라질 때 기쁨도 함께 사라지는 것입니다. 욥이 모든 것을 잃어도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모든 것을 가졌을 때에 그 소유에 자신의 마음을 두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영원히 변하지 않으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죠. 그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두고 그분으로 인해 기뻐하는 하나님의 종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천체 숭배에 대해서 말하는데 이십육 절 보시면 만일 해가 빛남과 달이 밝게 뜬 것을 보고 이십칠 절 내 마음이 슬며시 유혹되어 내 손, 내 손에 입맞추었다면 그렇게 말하죠. 이것은 이제 해, 달, 별, 천체를 바라보면서 숭배하는 그런 천체 숭배 사상을 말하는데요. 어, 이것은 굉장히 심각한 죄악임을 욥이 말합니다. 이십팔 절 보시면 그것도 재판에 회부할 죄악이니 내가 그리하였으면 위에 계신 하나님을 속이는 것이리라. 자, 앞에서 재물을 의지하는 것과 또 일월 성신을 어, 숭배하는, 의지하는 어떤 세상적인 당시에 어떤 유행했던 점치는 그런 것들이라고 볼 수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유행을 따라서 점을 치고 점괘를 보는, 어, 별들의 어떤 움직임이나, 어, 그 흐름들을 보면서 점을 치는 그런 당대에, 어, 지금으로 치면 그것이 어쩌면 과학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될 수 있어요. 고대 사회의, 어, 천체를 보면서 어떤 그 미래를 점치는 것은 오늘날로 치면은요, 어, 논리적이고 이성적이고 과학적인 것을 의지하는 그런 사고를 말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모든 것이 재판에 회부될 만한 중대 범죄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의뢰하지 않고 다른 것을 의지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그것을 싫어하시고요. 그것을 죄라고 단정, 규정하십니다. 어, 이십구 절부터 삼십 절은 세 번째 원수에 관한 것이죠. 이십구 절 보시면 내가 언제 나를 미워하는 자의 멸망을 기뻐하고 그가 재난을 당함으로 즐거워하였던가 그렇게 말하면서 삼십 절에는 어, 내가 그를 저주함으로 인해서 내 입이 범죄하지 않게 했다. 내 입으로 다른 사람을, 내 원수를 저주하는 그 죄를 범하지 않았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욥은 자신이, 자신을 미워하는 사람, 자신을 대적하는 그 사람을, 어, 이 잘 되지 않는, 망하는 것을 보면서 기뻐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자신의 적대자들을 향해서 어, 이 잘, 안, 잘못되기를 바란 적도 없고 그들이 어, 나쁜 일이 발생했다고 해서 마음에 신이 난 적이 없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자신의 입술을 지켰죠. 네, 입술을 지켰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 그 속에 있는 마음까지 지킨 겁니다. 마음을 잘 지켰어요. 어, 정말 나를 미워하고 싫어하고 나를 대적하는 그 사람들을 향해서 내가 그들을 저주하는 말을 쏟아내지 않음으로 어, 나는 마음을 지켰다, 내 입을 지켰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우리의 입, 입술을 지켜야 됩니다. 입술을 어, 이 부정적인 말이나 다른 사람을 저주하고 욕하는 말로 더럽혀서는 안 됩니다. 욥은 자신의 입을 더럽히지 않았다, 그렇게 말하고 있고, 그리고 이것은 어, 어제 말씀드린 대로 단순한 내가 그렇게 살았다, 어, 어떤 결백 주장을 넘어서는 무죄 서약이다. 앞으로도 그렇게 살겠다. 자, 여러분, 욥의 친구들이 지금 욥을 얼마나 신랄하게 비판합니까? 비난합니까? 그런데 욥은 그 친구들을 향해서도 지금 현재 진행형이에요. 그 입술을 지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는 오직 찬송과 기도, 또 축복과 긍정의 언어들이, 생명의 언어들이 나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말하는 대로 되는 거예요. 네 번째, 나그네와 난민에 대해서 말합니다. 삼십일 절 보시면, 내 장막 사람들은 주인의 고기에 배부르지 않은 자가 어디 있느냐 하지 아니하였는가. 삼십이 절 실상은 나그네가 거리에서 자지 아니하도록 나는 행인에게 문을 열어 주었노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 욥은 자신의 장막 안에 거하는 사람은 그 누구든지 후하게 대접했습니다. 한 사람도 배를 곪지 않았습니다. 네. 모든 사람이 배부르게 먹을 수 있도록 그는 어, 인심이 후한 사람이었습니다. 어, 특별히 이 나그네, 예, 이 게르는 어떤 특정한 주거지가 없는 이 난민들을 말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사람들까지 욥은 환대했습니다. 욥은 그 누구보다 환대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지나가는 사람들을 밖에서 자지 않도록, 예, 길거리에서 배회하지 않도록, 어, 그래서 그의 집의 대문을 항상 열어두었습니다. 예, 아무나 들어올 수 있도록, 예, 쉴 곳이 없는 자에게 쉴 곳을 제공하는데 소극적으로 문을 두드려서 어, 막 요청하는 사람들에게 문을 열어주는 정도가 아니라요, 항상 문을 열어두었어요. 항상.
환대의 사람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의 개인의 삶이 환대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욥은 굉장히 적극적으로 아주 편안하게 누구든지 찾아올 수 있도록. 아, 여러분, 우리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지만 우리 교회도 그렇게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날 교회들은 이제 여러 가지 현대사회가 아주 복잡하고 또 범죄도 많이 일어나고 하기 때문에 어, 이 교회의 문을 항상 잠궈 두죠. 고, 개방을 하는 것이 참 힘든 시대입니다. 어, 그런데 아직 우리, 우리 교회는 네, 교회가 낮에는 항상 개방되어 있어요. 어, 얼마 전에 어, 인근의 교회에 다니시던, 다니시는 집, 집사님이 에, 이 등산을 하러 이 지, 이 앞을 지나시다가 긴급한 기도 제목이 있어서 어, 우리 교회를 지나다가 들어왔는데 어, 와서 이제 기도하고 가시면서 교회가 개방되어 있어서 너무 좋다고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단순히 문만을 열어두는 어, 그런 개방을 넘어서서요. 오늘 우리의 마음이, 우리 모든 성도들의 이 그 다른 이를 향한, 낯선 이를 향한 태도와 자세까지도 열려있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편안하게 다가올 수 있는 교회. 또 우리 교회에 방문하신 어떤 분들 혹은 새신자들, 그런 분들이 정말 우리 교회에 한번 발걸음을 했다가 다시 오고 싶은 교회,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것은 어떤 우리가 어떤 인프라를 구축하는 그런 개념을 넘어서야 돼요. 우리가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런 환대의 마음을 가지고 누구든지 교회에 와서 아버지의 사랑을 마음껏 누리고 불편함 없이 마음껏 기도하고, 그래서 낯선 사람에 대해서 냉대하거나 낯선 사람에 대해서 아주 경계하는 그런 태도들을 우리가 버려야 되죠. 환대의 사람, 환대의 공동체, 우리 명신교회가 그런 공동체, 생명의 공동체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섯 번째는 죄를 숨기는 것에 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삼십삼 절 보시면 내가 언제 다른 사람처럼 내 악행을 숨긴 일이 있거나 나의 죄악을 나의 품에 감추었으며, 그렇게 시작하죠. 다른 사람처럼 악행을 숨겼다. 누가 생각나죠? 아담과 하와가 생각이 납니다. 어, 이제 죄를 지은 사람의 반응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숨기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숨는 겁니다. 그러나 다른 방법은 하나님 앞에 그 죄를 가지고 나와서 회개하는 거죠. 근데 대부분의 사람은 죄를 지으면 다 숨습니다. 그 안에 드러내면 부끄러운 죄들이 있는 경우에 대부분은 숨어버리죠. 그런데 욥은요, 정말 놀랍게도 숨기거나 가릴 만한 잘못 자체가 없다는 거예요. 숨길 것이 없으니까 두려움도 없습니다. 네. 그래서 욥은 지금까지 그렇게 깨끗하고 투명한 삶을 살았고 앞으로도 그런 삶을 살 것이다 라는 것이죠. 욥처럼 우리가 이렇게 정말 순, 순결하고 깨끗한 삶을 살기는 참 힘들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요, 내가 때로는 범죄하고 하나님 앞에 잘못을 저지를 때에도 숨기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회개할 때 회복되는 겁니다. 숨기면 절대 회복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 회개할 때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우리의 심령과 우리의 영혼육을 회복시키시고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실 줄로 믿습니다. 어, 마지막 여섯 번째는 땅에 대하여 말하고 있는데요. 삼십팔 절 보시면 만일 내 밭이 나를 향하여 부르짖고 내 밭이랑이 함께 울었다면, 이렇게 말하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땅에 대해서 어, 이건 사람들의 터전이잖아요. 그것을 부당하게 착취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삼십구 절에 만일 내 값, 내가 값을 내지 않고 그 소출을 먹고 그 소유주가 생명을 잃게 하였다면, 이것은 다른 사람의 땅에서 나온 소출을 무단으로 점유하는, 빼앗아다 탈취하는 거죠. 욥이 가지고 있었던 어떤 힘, 권세를 가지고 다른 사람을 억울하게 만들지 않고 그 땅 주인으로 하여금 생명을 잃게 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이것은 목숨을 빼앗았다라고 하는 개념보다는 그가 한숨을 깊게 내쉬는 억울한 상황이 되는 그런 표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른 사람을 이렇게 억울하게 하지 않는, 다른 사람의 것을 함부로 착취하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왔고 또 앞으로도 그렇게 살 것이다. 욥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욥의 이런 삼십일 장에 나오는 열한 가지의 주제를 세세하게 다루면서 욥이 얼마나 어, 결백한 인생을 살았는지, 그리고 앞으로도 그렇게 살 것인지에 대해서 말하는 것은 욥이 친구들에게, 어, 자신을 비난하는 사람들에게 고발할 테면 고발하라고 자신 있게 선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은 어, 이 삼십육 절에 보면 내가 그것을 어깨에 매기도 하고 왕관처럼 머리에 쓰기도 하리라 라고 말하면서 나를 고발하는 그 고소장을 내 어깨에 메고 왕관처럼 쓰고 다니겠다. 이것은 그가 얼마나 떳떳하고 자신 있는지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만약에 자신의 죄가 드러난다면 나는 죽어도 좋다. 그렇게 예, 말하고 있습니다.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욥은 현재의 고난이 죄악의 결과가 아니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물론 욥도 어, 마지막 어, 사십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밀 대신에 가시나무가 나고 보리 대신에 독보리가 나는 것이 마땅하니라 하고 욥의 말이 그치니라 이렇게 말하는데요. 욥도 인정해요. 밀 대신에 가시나무, 보리 대신 독보리, 이거는 인과응보의 그 원리가 자신의 삶에도 적용될 수 있다는 것을 어, 인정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크신 뜻은 인과응보가 맞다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죄가 있으면 나도 마찬가지다. 나도 밀 대신 독보리가, 밀 대신 가시나무가, 보리 대신 독보리가 나는 것이 그것이 마땅한 것이다. 그러나 지금 나의 현재의 고난은 예외다. 내가 지금 당하는 고난은 죄의 결과가 아니다. 그렇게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그의 말을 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욥의 이 말을 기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우리 자신을 바라볼 때는 사실은 이런 어, 이 원리를 잘 적용하지 않아요. 그런데 다른 사람을 바라볼 때는 이 원리를 너무 쉽게 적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픈 사람, 고난 당하는 사람, 어, 지금 말할 수 없는 고통으로 눈물 흘리는 사람을 향해서 그거 너의 죄의 결과다라고 하는 이런 어, 이 틀을 가지고 그 사람을 너무 쉽게 정죄하고 판단하는 경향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욥의 고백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함부로 판단하고 정죄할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이 욥의 무죄 서약처럼 오늘 우리도 욥과 같이 이런 하나님 앞에서 의롭고 깨끗하고 또 사람들 앞에 떳떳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의로운 모습들이 우리가 우리 삶을 돌아봤을 때 끄집어내어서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삶이 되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가치와 세상의 흐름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어, 세상의 그 편하게 살아가고자 하는 유혹들이 있지만 그 유혹들을 끊어내고 잘라내고 말씀대로 힘겹지만 한 걸음 한 걸음 살아가는 말씀의 사람, 믿음의 사람 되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아침에 주님 전에 나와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우리 기도에 들어 응답하여 주시며 우리의 모든 막힌 문들이 열려지는 형통의 은혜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